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the channel Defense Korea. 오늘은 차세대 전장을 지배할 미래형 전차 K three 차세대 주력 전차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 three의 외형은 스텔스 개념이 적용된 저피탑 무인 포탑 구조와 각진 복합장갑 패널, 상황에 따라 변화 가능한 위장 기술로 매우 미래적이며 위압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승무원 노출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K three는 디젤과 전기 구동을 결합한 고출력 하이브리드 power pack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되며 전기 모드에서는 저소음 기동이 가능하고 최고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추정되며 첨단 유기압 현수장치를 통해 험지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전투 성능과 화력에서는 차세대 백삼십 밀리미터 또는 고성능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자동장전장치, AI 기반 사격 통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장거리에서도 적 전차와 요새를 정밀 타격할 수 있고 대드론 및 다목적 탄약 운용 능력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 및 방호 측면에서는 다층 복합장갑과 반응장갑, 대전차 미사일과 알피지를 요격하는 능동방어체계, 레이저 경보장치, 전자전 방어 시스템이 통합되며 승무원은 탄약고와 분리된 캡슐형 공간에 배치되어 생존성이 극대화됩니다. K three의 차별화된 강점으로는 AI 기반 전장 상황인식, 정찰 및 표적 지정을 위한 드론 연동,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 능력으로 다른 전투체계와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높은 자동화로 승무원 수를 줄이고 향후 신형 무기와 센서를 쉽게 추가할 수 있는 모듈형 구조를 갖춘 점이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K three는 프리미엄급 전차로 예상되며 사양과 수출형 구성에 따라 대당 약 천이백만 물결표 천오백만 달러 수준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 three 차세대 주력 전차는 강력한 화력과 최첨단 방호력, 지능형 전장 통합 능력을 하나로 결합한 미래 지상전의 핵심 전력으로 대한민국 기갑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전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